안녕하세요. 김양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자입니다.
우리는 237 살릴 나실인 복음이면 다
우리는 이자찌잔니 나지를 복음이면 다 된다!
된다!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연장대로 만들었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원래 인간은 함께할 때 행복해요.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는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죄는
지었어요.
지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불행하게 살다가 죽어 지옥 가게 되어요.
죽어 죽어 지옥 가게 되어요.
그러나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사랑이 많아진 하나님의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셨는데
구원자가 보내주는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참 왕으로
참
마귀를
마귀는
박살내시고 참 선지자로
발전해지고 참 선지자요
하나님 만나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길을 여시고
참 제사장으로
참 제사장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용서는 해줬어요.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 믿고
영접하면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되어요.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 자녀는
행복하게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
죽어 천국 가게 되어요.
천국 가게 되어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저를 따라해요.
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을 떠나
저는 하나님을 따라
죄와 사단과
죄와 사단과
지옥의 권세 아래
지옥의 권세 살았고 내 힘을 내어도 하나님을
살았고 내 힘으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만날 수 없는 죄인으로 깨달았습니다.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나를 위해
이 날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내 모든 문제를
내 모든 문제는
해결해 주신 것을
해결 주신 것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지금 내 마음은 문을 열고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주님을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지금 내 마음에 들어오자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여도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